衰えない。
키부츠지 무잔은 상현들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私が私のたい ことは分かったか。
먼저 상현 일 코쿠시보입니다. 무잔이 가장 신뢰한 존재이자 사실상 비즈니스 파트너입니다.
黒死帽殿、申し込んだところで赤座殿は我らに。
충성, 전투력, 성과까지 완벽해서 상현 중 유일하게 대등하게 대접받은 인물이죠. 상현 이 도우마입니다.
つぼか い？
강하긴 하지만 무잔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綺麗だね。って 俺に至っては教えてくれ ないか？
감정도 없고 너무 기괴하지만 유용하니까 그냥 두는 수준입니다. 상현 삼 아카자입니다. 무잔이 진짜 마음에 든다고 인정한 케이스였죠.
俺はみんなをすご くし
충직하고 성실하며 명령 수행력 최고입니다. 단 여자를 죽이지 않는 원칙은 불만이었다고 하네요.
俺 は必ずお前を殺 す。
상현 사 한텐구입니다. 가끔 귀찮지만 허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겁 많고 변명쟁이지만 능력은 인정했죠. 상현 오 굣코입니다.
いやはやお元気 そうで何より。
예술 집착 때문에 귀찮아하면서도 항아리는 비싸게 팔리겠다는 특유의 비꼼 섞인 평가가 있었습니다.
そうかな。あなた がやられたのではとこ生きたまま生皮剥 がれたり腹をかっさばかれ。
추적 수집 능력은 기대했었습니다. 상현 육 규타로입니다. 무잔이 의외로 매우 높게 평가한 인물이네요. 처지가 나와 비슷하다며 생존력과 탐욕을 좋게 봤습니다. 그리고 다키입니다. 혹평 일 위로 머리가 나쁜 아이, 변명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お 前は誰より も美しい。強く なる。
하지만 외모는 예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키메입니다. 즉시 호출 감시 공간 조작 가능, 무잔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평가했으며 굉장히 편하게 썼던 인물이라고 하네요.
まだ お見えで はありま一人 見つけました。こ れでろく割 ほどの。
ねえ、お前は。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